때로는 당신 생각에 잠 못 이룬 적도 있었지. 기울어가는 둥근 달을 보며 타는 가슴 난 몰래 달랬지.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아, 향기로운 꽃보다 진하다고. 오, 사랑 사랑 그 누가 말했나. 아, 바보들의 이야기라고. 오, 세월이 흘러 먼 훗날 기억나지 않는다 하여도 오늘 밤 또다시 당신 생각에 타는 가슴 난 몰래 달래네. 예, 사랑은 바보들의 이야기라고 어, 노래하는 남궁옥분이라는 가수의 노래였습니다. 사랑을 이야기해야 하는 우리들, 그리고 사랑을 살아야 하는 우리들은 정말 바보들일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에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사랑을 살라 하시는데, 서로 사랑하라 하시는데, 그리고 가장 큰 사랑은 친구를 위해 목숨을 내어놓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결국 사랑은 내어놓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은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내어놓는 것입니다. 손익을 따지는 계산에서 이익이 아니라 손해를 보는 것이 내어놓는 것입니다. 주고받는 것에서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 또한 내어놓는 것입니다. 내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고, 내 노력을 내어주고, 내 마음을 내어주고, 내 인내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 모든 내어놓음 후에 손익을 계산하지 않는 바보 같은 셈법, 결국 셈하지 않는 것, 계산하지 않고 내어놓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어려운 것이고 그 가수도 결국 바보들의 이야기를 사랑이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그것을 우리들에게 살라 하십니다. 오늘 마더스 데이를 기념해서요, 어머니의 사랑을 생각해 봅니다. 어쩌면 참으로 바보 같은 삶을 사는 것이 아닌가 생각드는 우리들의 어머니. 아마도 지금 생각해 보면 그렇게 바보 같아서 어머니가 되실 수 있었고 바보 같은 사랑이라 그것이 크고 깊었던가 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성모님도 역시 손해보고 내어놓기만 하면서 예수님 곁을 지키시는 바보의 사랑을 하신 듯합니다. 가장 큰 사랑은 내 모든 것을 내어놓는 것이다. 지금 당장 누군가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놓지 않겠지만 사랑하는 것은 내어놓는 바보의 셈법임을 다시금 기억해 봅니다. 그리고 내 것을 내어놓는 사랑을 할 수 있을 때 오히려 내가 가장 행복한 때임을 또한 다시 기억해 봅니다. 하느님은 우리에게 그 행복을 바라시고 그 사랑을 가르쳐 주십니다. 아멘.